매일의 하나님 말씀. 예수의 사역은 그 시대 사람들의 필요에 맞추어 이루어졌다. 그는 그의 사역에 따라 인류를 구속하고 사람의 죄를 사해주기 위해 겸손, 인내, 사랑, 경건함, 포용, 긍휼, 그리고 자비의 성품을 가져왔으며, 사람에게 풍성한 은혜와 축복, 그리고 온갖 누릴 것들을 베풀어 주었다. 사람이 누리는 모든 것은 평안과 희락이었고, 예수의 관용과 사랑이었으며, 그의 긍휼과 자비였다. 당시 사람은 구주 예수를 의지한 덕분에 수없이 많은 물질적인 것들을 누렸고, 평안한 마음과 영적인 위로를 얻었다. 그들이 그런 것을 얻을 수 있었던 것은 다 그들이 살던 시대와 관련이 있다. 은혜 시대의 사람은 이미 사탄에 의해 타락해 있었다. 온 인류를 구속하는 사역을 행하고 그 성과를 내려면 반드시 풍성한 은혜와 한없는 포용, 인내, 나아가 사람의 죄를 충분히 사해 줄 수 있는 속죄제가 있어야 했다. 은혜 시대의 사람은 죄를 사해주는 속죄제, 즉 예수만 보았을 뿐이다. 그들은 하나님이 사람을 긍휼히 여기고 포용한다는 것만 알았으며, 그들이 본 것 또한 예수의 긍휼과 자비뿐이었다. 이는 다 그들이 은혜 시대에 태어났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들은 구속되기 전에 반드시 예수가 베풀어주는 수많은 은혜를 누려야 했다. 그래야만 그들에게 도움이 되었다. 그들은 은혜를 누림으로써 죄 사함을 받게 되었고, 예수가 베풀어준 포용과 인내를 누림으로써 속죄의 기회를 얻게 되었다. 예수의 포용과 인내 덕분에 사람은 죄 사함 받을 자격을 얻었고, 그가 베풀어준 충만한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되었다. 이는 예수가 의인을 구속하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구속하여 죄 사함을 받게 하러 온 것이라고 말한 것과 일맥상통한다.
성육신한 예수가 심판과 저주의 성품을 지니고 와서 사람이 범하는 것을 전혀 용납하지 않았다면 사람은 영원히 구속될 기회를 얻지 못했을 것이며 영원히 죄에 속했을 것이다. 그렇게 된다면 6,000년 경륜은 율법시대에서 정지되고 그 상태로 6,000년 동안 지속되면서 사람의 죄는 갈수록 많아지고 깊어졌을 것이고, 따라서 인류를 창조한 의도 사라졌을 것이다. 사람은 율법하에서만 여호와를 섬기게 되지만 인류의 죄는 최초로 지음받은 인류의 죄를 넘어서게 될 것이다. 예수가 인류를 사랑하고 사람의 죄를 사해 줄수록, 사람에게 충만한 긍휼과 자비를 가져다 줄수록 사람은 예수에게 구원받을 자격이 더 생기고 예수가 비싼 값을 들여 사온 길 잃은 양이라 일컬어지게 된다. 반면 사탄은 그 사역에 끼어들 수 없다. 예수는 자애로운 어머니가 품속에 갓난아기를 대하듯 자신을 따르는 사람들을 대했기에 노하거나 혐오하지 않고 위로하는 마음으로 대했다. 예수는 그들 가운데서 진노한 적이 없었다. 그는 그들의 우매함과 무지함을 보지 않고 그들의 죄를 포용해 주었고, 나아가 사람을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하라고 말함으로써 사람들의 마음을 그의 마음으로 감화시켰다. 그리하여 사람들은 그의 포용으로 죄사함을 받았다.